자, 이백구십 번 한번 봐볼게. 우리 이런 공식 있었어. 얘를 얘를 ln 일 플러스 x에 x분의 일 곱한 걸로 생각하고 얘를 이쪽 위로 올려주면서 얘가 exponential이 되는 거고, 그래서 ln exponential이니까 일이 되는 그런 공식이 있었는데, 자, 문제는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이렇게 둘이가 같아야 됐죠. 그래서 얘를 ln 쓰고 일 플러스 이엑스 쓰고 분모에다가 이엑스 이렇게 맞춰주면서, 그러면 이 분모에 있는 얘의 분모에도 이엑스를 맞춰주면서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약분을 좀 시켜주면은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영을 넣어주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씩 곱하면서 답은 이가 나오겠네요.